Unicorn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대롱입니다. 오늘 제가 이게 왜 궁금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썸네일을 봤잖아요. 썸네일을 봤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슬라임에 껌을 한번 섞어서 느낌을 좀 알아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. 그래서 안녕하세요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근데 여기서 하면 알겠죠? 새가 오줌 싸고 갔나봐요.
이거 와우 뚜껑을 닫아주세요. 이거 왜 기포가 이렇게 찼는지 아세요? 원래 클리어 슬라임은 근데 제가 어쩔 수 없이 만들어 지웠어요. 이거 이 슬라임을 꺼내볼게요. 이게 엄청 끈적끈적해요. 그, 그, 클레이, 클레이, 클레이 향기가 나? 근데 느낌 그나마 좋아요. 일단 한번 이 통에다가 담아서 이 세 개를 한번 넣어볼게요. 제가, 제가 두 개나 먹었기 때문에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 이렇게 한 개 넣을게요. 두 개. 아, 기, 귀염이도 넣을게요. 근데 완전 향기가 좋아요. 근데 제가 원래 삼각대로 찍고 싶었는데 그게 너무 잘 안 세워져가지고. 근데 별로, 어! 오빠요. 아직도 이렇게 살아있는데? 제가 계속 섞어볼게요.